다시 잠언 봅니다. 보면서 지난번에 두 번 했던 거 한번 다시 볼게요. 1절 봐요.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집을 지었는데요. 집에 기둥이 몇 개라고요? 일곱 기둥이다. 일곱은 완전수라 그랬죠. 그래서 이걸 제가 교회라 그랬습니다. 교회가 그 일곱이라는 게 완전하고 충만한 거잖아요. 그래서 교회가 완전하고 충만한 거예요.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 하나님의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하나님의 교회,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래요. 그러니까 교회가 뭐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진리의 터 위에 진리의 기둥으로. 그 기둥이 몇 개라고요? 7개다. 이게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진리입니다. 진리. 말씀 외에는 없습니다. 세상에서는 통하는 게 돈이 통하잖아요. 또 권력이 통하고. 근데 교회에서는 돈이 안 통해야 돼요. 그리고 권력이 안 통해야 되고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어요. 말씀밖에 없어요. 그 위에는 아무도 없어요. 목사도 제가 그 주일날 설교했던 것처럼 목사가 말씀의 권위 위에 올라가면 안 돼요. 목사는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지 목회자가 위에 올라가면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교회는 진리밖에 없어요. 그리고 진리의 터와 기둥 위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옮기는 게 쉽지가 않아요. 목회자는 그냥 부르심 따라 딱 이렇게 하나님이, 저는 7군데 교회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부교역자는 5번 옮겼고요. 5번 옮기고 담임은 어떻게 이제 2번째를 하게 됐는데, 여러분은 교회를 하나 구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찾기 위해서 그만큼 이렇게 방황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한 교회를 정한다는 게 쉽지가 않고요. 그만큼 한 교회에 이제 쑥 들어간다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나도 노력해야 되고 기존 성도들도 그분을 땡겨줘야 되고요. 그래서 한 교회에 정착하기도 힘들고 한 교회를 구하는 것도 힘들어요. 그만큼 교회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아무 때나 등록할 수는 없잖아요. 그만큼 교회가 중요하니까 그 한 교회를 찾기 위해서 그만큼 이렇게 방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다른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셨겠지만 우리 교회에서 다시 한 번 더 믿음의 전성기를 맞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래서 제가 몇 분에게 들었던 얘기가 옛날에는 그냥 교회 그냥 다니기만 했는데 이렇게 가고 싶은 교회는 우리 교회다라는 말이 참 듣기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 교회 와서 정말 말씀의 진리의 터와 기둥에 세워진 교회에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2절 한번 보시죠. 2절 보면 짐승을 잡고 고기를 만든다는 거예요. 고기를 만들고 고기를 잡고 포도주를 잘 해서 진짜 최상의 포도주 상을 갖추고요. 5절에도 이제 사람들을 부를 때 내 식물을 먹어라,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셔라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잔치집이에요. 교회는 생명의 잔치가 있어요. 와서 먹어라. 우리 예수님은 자기를 떡이라고 하는데 무슨 떡이라고 하셨냐면 생명의 떡이다 이랬어요. 그 오병이어 기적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 떡 5개, 그 다음에 물고기 2마리 막 배가 불렀잖아요. 그 기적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는 생명의 떡이 있어요. 여기 와서 그걸 먹는 거예요. 그래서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이 배부르게 실컷 먹고 가는 거예요. 3절 한번 봐요. 이제 그렇게 상을 갖추고 난 다음에 여종을 보내가지고 사람들을 부릅니다. 3절 읽어봐요. 시작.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왜 높은 곳에 갔을까요? 다 보라고, 다 들으라고. 이러세요. 은밀한 곳에서 하지 않고요. 높은 곳에 올라가서 다 오세요. 우리 주인님이 초청했어요. 그러면서 누구를 초청해요? 4절에 똑똑한 사람, 뭐 배운 사람이 아니고요. 어리석은 자도 이리로 오세요. 지혜 없는 자도 오세요. 다 오세요. 이렇게 합니다. 가난한 사람, 주린 사람, 못 배운 사람 다 오세요. 이사야 55장 1절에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를 먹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가난한 자도 오세요. 힘든 자도 오세요. 못 배운 자도 오세요. 다 오세요. 다 오세요.
그래서 교회는 차별하지 않는다 그랬죠? 세상의 방식이 통하지 않는 데는 세상에 한 군데밖에 없어요. 그게 어디예요? 교회밖에 없어요. 세상에는 돈이 통하고 권력이 통하지만 교회에서는 세상 것이 하나도 안 통하는 데가 교회밖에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병원에 왜 갑니까? 병이 있으니까 가죠. 병이 없으면 갈 일이 없잖아요. 저도 웬만하면 안 가는데 요즘에 병원 다녀요. 어제도 치과 가고 했는 데가 또 안 좋아서 또 가고, 아이고 요즘에 <laughs> 아프니까 가는 거예요. 교회는 왜 와요? 죄가 있으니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배를 못 끊는 분도 와야 되고, 술을 못 끊는 분도 와야 되고, 음란을 못 끊는 분도 와야 되고. 왜? 몸이 아프니까 병원 가듯이 죄가 있으니까 교회 오는 거예요. 와서 주님 만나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끊게 되는 거지. 다 끊고 가겠다라면 못 오는 거예요. 다 죄가 있으니까 오는 거예요. 죽으려고 했던 분들도, 죽고 싶었던 마음이 들었던 분들도 교회 와서 내가 다시 살아야지. 그게 교회예요. 그래서 6절에 보면 뭐가 나오죠? 어리석음을 버리고 뭘 얻으라고요? 생명을 얻어라. 이게 바로 교회예요. 와서 살 힘을 얻는 데가 교회예요. 교역자는 그걸 돕는 사람이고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는 안전하고 완전한 곳이에요. 여러분이 오늘 새벽에도 밤에 주무시고 교회 와서 무거운 짐을 다 털고 가세요. 다 털고 가장 깨끗해지는 시간이 새벽이에요. 다 털고 오늘 가벼운 마음으로 기분 좋게 집에 가서 오늘 하루 종일 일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값없이 와서 실컷 와라. 우리 주님이 우리를 초청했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했습니다. 실컷 먹어라. 고기를 잡았다. 떡을 준비했다. 포도주가 있다. 와서 실컷 먹어라. 어리석은 자도 와라. 지혜 없는 자도 와라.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몸이 아파, 또 죄가 많아, 돈이 없어 가난하고, 힘이 없어 세상에 이리저리 사는, 눈치 보며 사는 사람들도 교회 와서 대우받고 교회 와서 존중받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교회 와서 하나님 만나고 살 힘을 얻는 우리 성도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 사업의 짐, 재정의 짐, 자녀의 짐, 또 앞으로 미래의 짐 다 내려놓고 현재 고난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하늘의 평강이 임하고, 그리고 오늘 기분 좋게 집에 가고 직장의 일터에 가서 하루 종일 또 말씀 읽고 1년 일독 읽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힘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라오스 선교 은혜 주시사 대원들 안전 건강 주시고 날씨 주시고 이번 선교 주제 복이 될지라. 하나님 다 복이 되게 하시고 캠프 때 주제 새일 새길 하반기에 희한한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